방송인 박수홍 씨의 친형 박모 씨가 동생이 여자친구에 미쳤다며 세무사를 회유하려고 했다는 증언이 나왔습니다. 7일 서울서부지법 형사합의 11부에서는 박수홍 씨의 출연료와 계약금 등을 가로챈 혐의를 받은 친형 박 씨에 대한 공판이 진행됐는데요. 이날 공판에는 박수홍 씨의 1인 기획사인 라엘과 미디어붐의 기장 업무를 10년 동안 대리해온 세무사 A씨와 B씨가 증인으로 출석했습니다. 먼저 A씨는 이 자리에서 2020년 초 박 씨가 전화해 박수홍이 여자친구에 미쳤다. 절대 회계 자료를 보여주면 안 된다고 했다며 세무사를 회유하려고 했다는 취지의 증언을 내놓았습니다. 이어 B씨 또한 박수홍이 장부를 열람하지 못하게 하고 알고 있는 내용도 언급하지 말 것을 부탁했다며 박 씨로부터 받은 문자 메시지도 증거로 제출했는데요. 이 메시지에는 저하고 배우자 내역은 수홍이가 모르니 절대 얘기하지 말아주세요. 저한테 연락해 왔었다고도 하지 말아주시고 라는 내용이 담겼습니다. 한편 친형 박 씨 부부는 박수홍 씨를 관리하는 1인 기획사를 운영하는 중에 개인 변호사 선임 명목으로 소속사 자금을 사용한 혐의와 더불어 허위 직원에게 급여를 줄 명목으로 수십억 규모의 소속사 자금을 빼돌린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
YTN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. 또 뉴스 속보 알림을 받고 싶으시면 휴대폰에서 YTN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. 늘 저희 YTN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